안녕하세요. 오늘은 임인년 4월은 초파일 연등맞이 행사예요. 오늘 절법 신법으로 이렇게 연등맞이 하는데 1년 가정에 좋은 기운을 갖고 가기 위해서 이제 전안에다가 땅에다가 신당에다가 등을 달아서 앞으로 남은 달에 그 기운을 좋은 기운으로 연화되게 하려고 이렇게 연등맞이 행사를 하고 있어요. 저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우리 신도 여러분들을 많이 못 뵀어요. 수많은 분들이 연등맞이 행사에 참여하셨는데, 이제 해외 각도 먼 곳에 사시는 분들은 오지 못해서 부근도당에서 사는 분들만 오셔서 이렇게 연등맞이 행사를 하는데요. 지금 이제 등을 달아놓고 이제 마음만 이 순화당에 계시는 오늘 5월 어버이날이라서 <clears throat> 또 가족의 행사가 있어서 참석 못하신 분들도 다 축원덕담해서 이렇게 정성 들여서 잘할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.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순화당 5월 8일 연등맞이 부처님 오신 날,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 행사에 대한 스토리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같이 1년의 좋은 기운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세요. 감사합니다.
오맹성 독수성리 1200 제제 아란 우량 자비 10대 제자 16성 오맹성 녹두성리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이니까 여기에도 글문에 아미타불이 있어요. 부처님이 글문으로 불쌍한 사람. 이 세상에서 아무도 그 사람한테 불쌍한 사람이 없어. 그래서 소금 장사하다 보니까 쉬어가는 곳이 있었어. 바람 싹싹 부는 바위가 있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야, 거기 쉬어가는 자리 거기서 내 명당 자리다. 그래서 거기서 죽으려고 기쁜 마음으로 올라가. 개 아무도 없느냐 한참 하다 보니까 한참 있으니까 한 여자가 나와. 쭉 열어보니까 니신지요. 그러니까 야, 지나가는 객인데 마구간이라도 좋으니까 하루만 유학에다 있으려고, 예? 유학해달라 그래요. 그래야지 마음은 더 그냥 안정도 안 되고 그런 상태 먼 일을 보려고 하면 다친다. 그래서 내가 성공하려면은 내 앞에 있는 것을 내 사람으로 만들어라. 저 사람이 날 원수라도 원수를 또 돈으로만 사기 안 맞으면 돼. 그래 안 그래?
네, 맞습니다.
그렇죠?
네.
그렇다 그러면 품어라. 말로 하면. 그러면 나한테 큰 복이 올 것이다. 오늘 보니까 깨달음이 있어요 없어요?
있어요.
그럼 박수 한번 쳐주시오.
네.
고맙습니다.
사랑합니다.
그래도 하리요 약에도 약발도 신도도 내게 또 하나 달란 옳은 박사님 만나서 회복에도다 성불되고 후유증 없 영이 서려당 장수수 수변.
그냥 도와만 주옵소서. 간신님 도와만 주옵소서. 이정성 받으시고 두 개만 잡으세요. 아가 홍시에도 내 대주 어차피 손재는 끼어있어.
아직 억울해서 못 간다. 응? 좋은 끝에 이제 살만하고 문서 잡고 나니까 이런 일이 있으니까 마음으로 얼마나 쫄겠니, 걱정되겠니. 그러지 마라. 우리 대주, 우리 기주하고 만년배필 천년배필 두개 하고 어린 자손들 다 결혼하고 자식 날 때까지 있을 거니까 쫄지 마. 왜 할머니가 쪼냐? 쫄지 마라 그래.